무안 심양간 전세기가 비록 작은 규모로 출발했지만 앞으로 머지않은 시기에 크게 번창해서 오늘보다 훨씬 많은 관광객들이 왕래하실 날이 멀지 않아 닥칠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有朋自远方来，不亦乐乎 맞습니까? 네. 저는 세계의 정치와 경제를 움직이는 중국과 함께 동북아시아의 미래를 열어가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优秀的文化和灿烂的历史以及美好的自然风光。
投资转영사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제공하겠습니다.
在这各项事业不断发展，不断进步，祝愿全罗南。
공항의 입구를 나오자마자 제일 첫눈에 본 것이 우리 공자의 有朋自远方来 멀리서 친구가 오시니 너무나 기쁘다는 이런 문구를 봤습니다. 우리 새로 당선된 우리 도지사님과 시장님께서 이렇게 큰 열정과 지지를 주셔서 우리가 앞으로 더 잘해 나갈 그런 원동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심양 노선이 수기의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最后为这次的
고급 흑비탄 세트입니다.
我们到此是准备的是。